오빠, 대박, 누나, 한류 열풍이 뜨겁게 불고 있는 동남아시아에서는 이런 한국어 단어들이 마치 자신들의 언어처럼 자연스럽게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같은 나라에서 가장 주목받는 단어는 다름 아닌 누나인데요. 한국 드라마와 음악, 그리고 전반적인 한류 트렌드가 이 단어를 어떻게 새롭게 정의하고 확장시켰는지 들어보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류 문화를 탐구하고 그 속에 숨겨진 흥미로운 이야기를 찾아내는 이야기꾼입니다. 오늘은 동남아시아에서 그야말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단어, 누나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나이가 더 많은 여성을 부르는 호칭에서 시작해 매력적이고 세련된 여성의 대명사로 재탄생하며 말 그대로 문화적 상징이 되었죠. 그런데 이 누나 열풍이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그 배경에는 한국 드라마와 로맨스 콘텐츠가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팔 년에 방영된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는 동남아시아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누나 로맨스라는 장르를 만들어냈습니다. 극 중에서 연상 여성과 연하 남성의 로맨스를 섬세하고 따뜻하게 그려낸 이 드라마는 현지 팬들에게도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드라마를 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누나라는 단어를 알게 되었고 이후 누나는 한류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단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지어 말레이시아의 작가 푸테리 자카란다 같은 현지 작가는 누나 로맨스라는 제목의 소설을 발표하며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이 단어와 이야기를 재해석했습니다. 그녀의 소설은 한류 팬들뿐 아니라 로맨스 장르를 사랑하는 독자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한국적인 분위기를 가진 연상 여성 캐릭터가 말레이시아의 전통적 배경 속에서 연하 남성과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누나라는 단어는 이제 패션과 식품 같은 여러 산업에서 브랜드화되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의 유명 패션 브랜드 로즈는 최근 한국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의류 세트에 누나 세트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또 말레이시아의 패션 브랜드 아즈카 메카는 전통과 현대를 결합한 스타일의 히잡을 출시하며 이를 누나 사롱바왈로 명명해 주목받았습니다. 심지어 식품 산업에서도 이 단어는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식품 브랜드 세르바 완기는 젊은 세대를 겨냥한 인스턴트 식품 라인을 출시하며 브랜드 이름을 과감하게 누나로 정했습니다. 이 브랜드는 한국적인 이름과 디자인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죠. 결국 누나라는 단어는 단순한 한국어 단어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줌마나 언니보다 더 젊고 매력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며 현지 사람들에게는 세련됨과 자신감을 상징하는 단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한국 문화가 동남아시아에서 단순히 소비되는 것을 넘어 현지의 특성과 결합해 어떻게 재해석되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이 작은 단어 하나가 동남아시아에서 어떻게 사람들의 일상과 문화에 스며들고 심지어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누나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과 그 재해석 과정을 탐구해 봅시다. 동남아시아에서 누나라는 단어가 하나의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 잡은 배경에는 한국 드라마의 강력한 영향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류 드라마는 단순히 로맨스를 그린 콘텐츠를 넘어 일상 언어와 사고방식까지 변화시키며 현지의 삶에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한국에서 방영된 이후 이 드라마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동남아시아 팬들은 드라마 속에서 펼쳐지는 연상 여성과 연하 남성의 따뜻한 로맨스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특히 손예진이 연기한 주인공 윤진아는 그동안 현지 드라마에서 보지 못했던 차분하고도 성숙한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말레이시아의 한 드라마 팬인 아이샤는 이 드라마가 자신의 인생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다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재미있는 드라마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윤진아라는 캐릭터가 제게 큰 영감을 주더라고요. 그녀의 자신감, 성숙함, 그리고 따뜻함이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아이샤는 드라마를 보고 난 후 자신도 윤진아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드라마가 성공을 거두면서 그 속에서 자주 언급되던 누나라는 단어도 현지에서 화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누나는 단순히 나이가 많은 여성을 지칭하는 단어에서 벗어나 성숙하고 매력적인 여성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 드라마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면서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방송국들은 이를 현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는 현지 언어로 더빙되거나 자막을 입혀 방송되었고 심지어 인기 작품들은 배우들에 의해 리메이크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지화 노력 덕분에 한류 드라마는 단순히 외국 콘텐츠로 소비되는 것을 넘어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사람들의 일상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는 난 누나 스타일이야 라며 자신들의 패션과 태도를 설명하는 유행어가 생겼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의 여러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은 콘텐츠 제목에 누나를 넣어 조회수를 끌어올리며 이 단어의 인기를 더욱 확산시켰습니다. 이 열풍을 단순히 소비의 영역에서 멈추지 않고 창작의 영역으로 확장시킨 이들도 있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작가 푸테리 자카란다는 누나, 로맨스라는 제목의 소설을 발표하며 한류와 현지 문화를 결합한 독특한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소설은 연상 여성과 연하 남성의 사랑 이야기를 말레이시아의 전통적인 배경 속에서 풀어내어 한국 드라마와는 또 다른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독자들은 이 소설을 읽으며 누나라는 단어에 더욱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이 소설 속 누나 캐릭터는 정말 현실적인 인물이에요. 그녀는 세련되고 매력적이면서도 동시에 우리 주변에서 만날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죠. 라고 한 독자는 말했습니다. 푸테리 자카란다의 작품뿐만 아니라 수많은 크리에이터들이 누나라는 단어를 활용해 자신들만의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와 틱톡에서는 누나 챌린지가 유행했고, 이 챌린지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하는 누나의 이미지를 코믹하거나 세련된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기업들도 이 누나 열풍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유명 패션 브랜드 로지는 최근 한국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의류 세트에 누나 세트라는 이름을 붙이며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브랜드 대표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나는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사람들이 원하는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말레이시아의 식품 브랜드 세르바 완기는 인스턴트 식품 라인을 출시하며 브랜드 이름을 과감하게 뉴나로 정했습니다. 이 제품은 한류 팬들에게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누나 열풍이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진 것은 아닙니다. 일부 현지인들은 누나라는 단어가 지나치게 한국적 이미지에 의존해 자신들의 문화를 희석시킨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언어와 단어를 자랑스러워하지 않고 외국 단어를 이렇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라고 한 비판자는 주장했습니다. 이런 갈등과 오해는 한류가 다른 문화와 만날 때 종종 발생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과연 누나 열풍은 이 작은 갈등을 어떻게 극복하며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단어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이야기는 이제 절정을 향해 갑니다. 누나라는 단어가 동남아시아에서 큰 인기를 끌며 세련된 이미지와 매력적인 여성을 상징하게 되었지만 이 단어가 현지에서 모두에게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한국 문화와 현지 문화가 만나면서 발생하는 작은 갈등과 오해들이 있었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누나라는 단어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갈등은 문화적 정체성 논쟁입니다. 말레이시아의 유명 온라인 포럼에서 누나라는 단어를 두고 뜨거운 논쟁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한 사용자는 왜 우리는 한국어 단어를 사용하며 우리만의 전통을 잊어야 하는 걸까요? 라는 질문을 던지며 한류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누나는 단순한 외국어가 아니라 우리 세대가 새롭게 받아들인 트렌드의 상징이다 라며 옹호하는 의견도 있었고, 우리 언어와 문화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라는 반박도 나왔습니다. 이 논쟁은 단어 하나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한류의 확산과 함께 현지 문화와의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일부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의 정체성이 희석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에 대해 문화 연구자인 다니엘 라흐만 박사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문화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하고 섞입니다. 누나라는 단어가 동남아시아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은 이유는 이 단어가 단순한 외래어로 남은 것이 아니라 현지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과 감정에 맞게 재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문화적 융합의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두 번째 갈등은 개인적 오해와 깨달음입니다. 문화적 논쟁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오해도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여성인 사라는 친구들과 함께 한류 관련 이벤트에 참석했을 때 자신을 누나라고 부르는 상황에 적잖이 당황했다고 말합니다. 그 단어가 단순히 나이가 많은 여성을 뜻한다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저를 칭찬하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다는 걸 나중에야 깨달았죠. 사라의 사례는 누나라는 단어가 한국과 동남아시아 사이에서 문화적 의미를 다르게 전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한국에서는 단순히 나이가 많은 여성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동남아시아에서는 매력적이고 성숙하며 자신감 있는 여성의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 단어로 확장되었습니다. 사라는 이 경험 이후로 누나라는 단어가 자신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러웠지만 이제는 누군가 저를 누나라고 부르면 기분이 좋아요. 그 단어가 저의 새로운 모습을 대변해주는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에서는 누나를 주제로 한 특별한 커뮤니티 이벤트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이 이벤트는 한국 드라마 팬들뿐만 아니라 누나라는 단어가 가진 의미를 이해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자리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의 명장면을 함께 감상하고 누나 스타일을 주제로 한 패션쇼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누나라는 단어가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지 이야기 나누는 시간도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이십 대 말레이시아 여성인 라이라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재미로 참가했어요. 하지만 다른 참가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누나라는 단어가 단순히 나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숙함과 매력, 그리고 따뜻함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또한 행사에서는 누나 로맨스라는 소설의 저자인 푸테리 자카란다가 참석해 자신의 작품에 담긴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그녀는 누나는 한국 드라마를 통해 알게 된 단어지만 이제는 말레이시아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상징이 되었어요. 라고 말하며 한국 문화가 현지에서 어떻게 새롭게 해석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누나라는 단어는 단순한 외래어가 아닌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낸 교차점이 되었습니다. 이 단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현지에서는 누나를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문화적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열풍이 단순히 한 시대의 유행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 가능한 문화적 가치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야기는 이제 결말을 향해 나아갑니다. 누나라는 단어가 동남아시아에서 불러온 변화는 단순히 한국 드라마의 유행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과 동남아시아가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융합하는 과정을 통해 탄생한 특별한 상징입니다. 이제 누나는 단순한 외래어가 아니라 동남아시아 사람들의 정체성과 일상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가지는 문화적 유산이 되었습니다. 동남아시아의 젊은 세대에게 누나는 더 이상 단순한 한국어 단어가 아닙니다. 이는 자신들의 삶을 반영하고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았습니다. 말레이시아의 대학생 아일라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서 누나 스타일을 주제로 콘텐츠를 제작하며 누나가 그녀의 정체성을 대변한다고 말합니다. 저에게 누나는 나이를 뜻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그것은 자신감과 독립성을 나타내는 삶의 태도예요. 저는 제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람들이 이 단어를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찾을 수 있도록 돕고 싶어요. 이처럼 누나는 단순히 나이가 많은 여성을 가리키는 호칭에서 벗어나 동남아시아 젊은 세대들에게는 자신감 있고 매력적인 삶을 상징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콘텐츠는 동남아시아 팬들에게 친숙하면서도 신선한 감성을 전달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누나라는 단어는 현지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의 패션 브랜드 아즈카 메카는 전통 히잡 디자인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누나 사롱바왈이라는 이름으로 출시했습니다. 브랜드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나라는 단어는 단순히 외국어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단어를 통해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특별한 디자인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처럼 누나라는 단어는 패션, 식품, 그리고 콘텐츠 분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에서 성공적으로 활용되며 동남아시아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누나가 한 시대의 유행으로 끝나지 않고 지속 가능한 문화적 유산으로 남으려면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필요합니다. 첫째, 한국 콘텐츠 제작자들은 동남아시아 팬들의 문화적 맥락과 감성을 더욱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팬들이 단순히 한국 문화를 소비하는 것을 넘어 자신들의 삶 속에서 이를 재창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동남아시아에서는 한류를 단순히 받아들이는데 그치지 않고 이를 현지화하며 자신들만의 고유한 문화와 접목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누나 로맨스라는 말레이시아 소설이 현지 배경과 문화를 담아내면서도 한국 드라마의 감성을 성공적으로 녹여낸 것처럼 다양한 창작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합니다. 누나는 단순히 한 단어가 아니라 한국과 동남아시아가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하나의 문화적 다리입니다. 이는 두 지역의 문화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서로의 장점을 흡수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누나라는 단어는 한류의 확산이 단순히 콘텐츠의 소비를 넘어 다른 문화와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교류가 지속된다면 우리는 또 다른 놀라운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누나는 단순히 한 단어의 유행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과 동남아시아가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문화적 스토리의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이 두 지역이 어떤 단어와 이미지를 통해 더 깊은 교류를 이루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삶 속에서 이 이야기를 통해 서로 다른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한류와 세계 문화가 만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